안녕하세요. 오늘은 혈액 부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약국에 오시는 손님 중에 보면 피가 부족한 혈부족 증상을 보이는 분들이 많아요. 만성적인 두통으로 진통제를 수시로 먹는다든지, 자주 어지럽고 현기증이 난다든지, 피부가 건조하고 머리카락도 푸석거리고 불면증이 있다든지, 하품을 자주 한다든지, 과식하지 않는데도 자주 체한다든지, 손발이 차갑다든지, 생리량이 줄어든다든지, 폐경이 빨리 온다든지, 손발톱이 부실해진다든지 하는 여러 증상들이 혈액 부족으로 인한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런 증상들을 보이는 분에게 피가 많이 부족해 보이네요 하면, 네, 저 피 검사에도 빈혈 수치도 정상이고 아무 이상 없는 걸로 나오는데요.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현대의학의 한계이거든요. 무슨 뜻이냐면요. 병원에서는 혈액을 10cc 정도만 뽑아서 그 안에서만 적혈구, 백혈구 이런 수치만 보고 이게 정상 수치 범위에 들어가면 정상이다 이렇게 판정하는데요. 문제는 우리 온몸의 혈액 총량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죠. 보통 70kg 체중의 경우 우리 몸속 혈액의 총량은 대략 5에서 6리터 정도 되는데요. 개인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보통 5에서 6리터 정도 되는데, 병원에서 내 피 총량이 4.8리터인지 5.5리터인지 일반 건강검진에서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죠. 물론 특수한 상태나 연구용으로 동위원소를 이용해서 측정하는 방법은 있지만 일반적인 건강검진에서 혈액 총량을 측정할 수는 없어요. 우리 몸에서 혈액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혈액이 하는 역할을 보면 알부민, 글로불린, 섬유소, 이온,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효소, 호르몬 같은 다양한 물질을 실어 날라서 온 전신 세포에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중에서도 적혈구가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 적혈구는 산소를 운반해주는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산소가 5분만 중단돼도 생명이 위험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 전체 세포 60조 개에서 100조 개 중에서 적혈구 수가 무려 25조 개나 차지해요. 그만큼 산소 운반이 중요하다는 의미죠.
적혈구 구조를 보면 적혈구 한 개 안에는 약 2억 5천만 개의 헤모글로빈이 있고, 이 헤모글로빈 한 분자에는 4개의 헴그룹이 있고 한 개의 헴마다 한 개의 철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적혈구 한 개에는 약 10억 개의 철분이 들어있어야 제대로 된 적혈구가 되어서 산소를 운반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따라서 혈부족을 채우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철분이라는 거죠. 물론 단백질이나 기타 영양소도 중요하지만 가장 1순위는 철분이라는 겁니다. 철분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식물에 포함된 비헴철과 동물성 육류에 포함된 헴철인데요. 위장장애도 거의 없고 흡수될 때는 전용 통로가 따로 있어서 다른 음식과 상호작용도 드물고 해서 헴철이 가장 무난합니다. 육류고기를 자주 먹을 수 없거나 소화력이 약하면 헴철이 부족해지기 쉬운데요. 이럴 때는 헴철을 건강기능식품으로 나와 있는 것을 꾸준히 드시면 혈부족을 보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